2021년 11월 23일 화요일 전도자의 현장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2절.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아이들과 시대를 살리는 운동이라는 주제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성삼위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있고 활력 있는 말씀이 내 영혼에 각인되며 마음, 생각에 뿌리내려 삶의 체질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자신의 한계와 나 중심의 틀을 뛰어넘고 연약하고 무능한 나 자신을 먼저 보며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의 것을 찾게 하옵소서. 아무도 못하고 어디에도 없는 마음의 공허와 불안, 내 생각 속에 들어온 공상, 망상 등을 떨쳐내지 못하며 집착과 중독의 문제를 끊지 못하는 영혼의 빈자리를 복음의 말씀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다른 나라에서 와서 살며 혼재된 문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과 한국의 많은 어린이와 갈 곳 없이 방황하는 청소년들을 불쌍히 여겨주신 하나님, 절망적인 상태의 나를 살리시고 무능하고 상처투성이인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리스도인으로 회복시키셔서 답도 희망도 없는 아이들과 현장을 복음으로 살리게 하시는 일을 맡겨주셨으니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게 하옵소서. 왜 오직의 그리스도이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친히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소통하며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에덴 동산의 참된 축복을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셨는데, 사탄의 거짓말에 속은 사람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떠난 죄값으로 후손까지 사탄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사탄의 권세를 박살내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거듭난 신분과 권세를 회복시키셔서 그리스도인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